T T4T 이제 칠 과를 나갈 텐데요. T T4T 칠 과가 사실은 이제 T T4T 공과의 맨 마지막입니다. T T4T 공과의 맨 마지막인데, 맨 마지막 공과는 우리가 구원을 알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리고 기도 생활을 배워가고 성경을 읽고 이것을 생명의 양식으로, 내 영의 양식으로 먹고 누리는 것들을 배우고, 그리고는 교회 생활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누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 삶의 문제들을 다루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결국은 칠 과가 이제 결국 공과의 마지막 아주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죠. 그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으로 세워지고 성령님의 인도함 가운데 계속 전진하고 있는 겁니다. 어, 결국 우리가 영혼을 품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왕국의 확장을 어, 나의 부르심과 비전으로 취하고, 그리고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을 나의 삶의 방향과 초점으로 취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이 정체될 수도 있다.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칠과, 결국 우리의 삶의 방향, 우리의 삶의 초점, 결국 주님과 복음을 위해서 이 땅의 하늘 왕국이 내 안에 세워질 뿐만 아니라 나의 가정 가운데, 나의 세상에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그들의 가정 가운데 확장되도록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함께 동역하기 위해 모여 있구나. 우리는 복음을 나누는 공동체로 함께 교회 생활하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붙잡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칠과 복음을 전파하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당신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족의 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구원받은 것을 확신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고 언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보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들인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은 성숙해 가고 있으며 가족에게 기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복음을 전파하고 새 신자가 그분의 모든 가르침에 순종하도록 가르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가르치고 그들을 훈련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나누도록 매일 들어, 들어야만 하는 네 종류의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한 귀절 한 귀절을 다시 한번 우리가 이렇게 짚어봐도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도 우리의 정체성을 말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말하기도 하고, 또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한 식구가 되었다, 뭐 이렇게도 표현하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나의 구원을 확신하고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사랑의 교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확신하고 주님과 직접 교제하고 또 주님을 마음껏 영과 진리 안에서 예배하고, 그리고는 그분께 사랑을 고백하고 그분을 위해서, 그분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고 싶은 결단을 하고, 이렇게 이제 우리가 성장해 가죠. 신앙생활을 하죠. 뿐만 아니라 그렇다면 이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주님의 그 갈망과 열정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결국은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랑이죠. 사랑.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죠. 바로 영혼들을 사랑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함께 동역할 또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 결국 이제 신앙생활은 교제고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그것에 대한 네 가지 부르짖음에 있어서 우리가 귀를 열고 반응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오늘 내용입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위로부터 오는 부르심, 바로 하늘에서 오는 부르심이 있고 그 부르심을 우리가 듣고 반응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 육 장 일 절에서 팔 절도 보게 되면 이사야 선지자가 높이 들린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를 보게 되고 어, 그 보좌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어, 하나님 앞에서 이 부정한 자인지를 발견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 그대로의 표현을 보게 되면은 그 스랍들이 그 숯불을 가져다가 특별히 이 부정한 것들이 입을 통해서 어, 나타나고 흘러나왔는데 그 입에다 대고 나서는 깨끗해졌다고 선포하죠. 뭐 여러 가지 이제 예언적인 메시지, 그리고는 또 영적인 또 해석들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듣도록 이사야의 반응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누가 나를 위해 저들에게 갈 것인가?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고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의 열정이, 하나님의 눈이 머물고 있는 곳에 그 영혼들을 위해서 제가 기꺼이 가겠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해서 반응하는 그 이사야 선지자의 그런 태도와 반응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이 보낼 사람을 찾고 있음을 기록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이제는 모든 것들을 교회에게 맡기고 제자들에게 맡기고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자, 한번 읽어볼까요? 왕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손가락으로 위를 가리켜 보세요. 이 부르심은 하늘 위로부터 온 것입니다. 하늘 위로부터 우리에게 온 부르심이 있다는 거죠. 부르심이라는 것은 영어로 이제 뭐 콜링이라고도 표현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렀다는 거예요. 누가 나를 위해서 갈까? 네가 나를 위해서 갈 수 있으면 좋겠구나. 어, 나를 대신하여 이 화목케 하는 말씀을 가지고 저들에게 가다오. 내가 정말 안타까워하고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저들에게 더 이상 그들과 나 사이에 죄로 말미암아 막힌 담이나 죄로 말미암은 전쟁이 끝났다고, 화평이 이루어졌다고, 나는 그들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이제 우리 사이를 막고 있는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새롭고 산 길이 열렸다고 그들에게 좀 전해다오. 이 하늘에 이제 부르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래로부터 오는 부르심이 있는데 그건 바로 지옥으로부터 오는 부르심이 있음을 성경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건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게 되면 부자와 부잣집 앞에서 그 부스러기를 먹으면서 살아갔던 거지 나사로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지옥에서의 고통스러운 부르짖음이 있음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부자가 정말 내게 이 고통 가운데 너무 갈증을 느끼고 너무 힘든데 나사로의 손가락에 물 한 방울이라도 방울이라도 찍어서 내 혀에 적셔서 이 서늘하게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 내가 너무 고통스럽다는 것들을, 어떤 사람은 이것을 뭐 비유인 것처럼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비유일 수 없는 것은 이 지옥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나 다른 말씀들과 동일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건 결코 뭐 은유나 비유로 기록된 게 아니죠. 사실을 한 주님께서 알고 계신 한 부분들을 그냥 사실적으로 기술한 내용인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이렇게 고통받고 더 이상 여기서 더하거나 뺄 수 없다면, 그러면은 나사로를 보내서 저들, 저들에게 이란 세계가 있고 너희들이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신실한 삶을 살도록 얘기 좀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부탁하는 거죠. 나사로를 우리 집에 좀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형제 다섯이 결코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라고는 지옥에서 이제 부르짖는 거죠. 그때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에게는 선지자들이 있다. 그들에게는 이 복음을 나누는 자들이 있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죽은 자가 살아나서 그들에게 얘기한다 하더라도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다. 안타깝지 않습니까? 지옥에서 제발 제발 잃어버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리고는 정말 어디서 와서 왜 살며, 그리고 그들이 죽음 이후에 무엇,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 무엇을 맞이하게 될지에 대해서 알지 못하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달라고 지옥으로부터의 부르심이 있음을 성경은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아, 여기 구원받지 못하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간 자들은 아직도 이 땅에 살아있는 그들의 가족들에게 우리가 가서 경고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손가락으로 아래를 가리켜 보세요. 이 부르심은 아래, 즉 지옥에서 온 것입니다. 위에, 위로부터 온 부르심이 있고 아래로부터 온 부르심이 있는 거죠. 자, 이제 세 번째, 안으로부터 오는 그 부르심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파해야만 한다는 강건하심 안에 안으로부터의 그 부르심과 그 열정과 하나님의 밀어내심을 그는 늘 안고 살아갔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건 내가 해야만 한다. 왜냐하면 내가 빚진 자라는 것을 알고 있고, 그리고 내 안으로부터 내 안으로부터 이것을 해야 될 그 사명과 부르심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사실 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했고, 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나눠주었고, 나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수고하며 그렇게 여기까지 구원받고 세워지도록 이끌어 주었는데, 나는 그렇게 복음의 빚진 자로, 사랑의 빚진 자로, 기도의 빚진 자로 여기까지 왔는데 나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그 어떤 책임을 지고자 하지 않는다, 아니라는 거죠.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내 안으로부터 내 안으로부터 정말 그렇게 사랑의 빛을 다른 사람에게도 흘려보내고 갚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 밀어냄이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밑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한 음성이 우리에게 우리는 증인이 되도록 창조되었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나요? 손가락으로 당신의 심장을 가리키십시오. 이 부르심은 안으로부터, 즉 심령에서 나옵니다. 새로운 본성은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진짜 나라는 거죠. 새 생명을 얻은 새 사람은, 진짜 나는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반응할 수 없는 자가 되었다. 단지 이 구습을 쫓는 이 습관적으로 오랫동안 굳어졌던 나의 생각이나 나의 감정의 반응이나 나의 습관들이 반응할 뿐인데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라는 거죠. 하나님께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살아있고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며 긍휼히 여기며 그들에게 복음을 나눠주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열정에 대해서 우리도 동일하게 살아있는 자죠. 하나님의 왕국과 의에 대해서 살아있는 자죠. 우리는 살아있는 자로서 바로 우리 안으로부터 저들에게 복음을 나눠주도록 하는 부르심이 있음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그것은 바로 밖으로부터 오는 부르심입니다. 특별히 이제 바울이 마케도냐에 사는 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의 초청을 듣게 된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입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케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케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열정에 팔려서 그가 어떻게 해서든 정말 복음을 받아들이고자 하고 문이 열린 곳으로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게 주님께서, 예, 거기서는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요. 뭔가 자꾸 상황이 막히고 안으로부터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라는 뭔가 어, 이런 어떤 제한들, 부담들을 가지게 되면서 주님, 제가 대체 어디로 가야 됩니까? 대체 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될 듯 될 듯 될 듯 자꾸 막히고 내가 이제는 어디로 가야 될지 주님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예, 환상 가운데 마케도냐인이 나타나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고 부르짖습니다.
뭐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그냥 쉽게 보여준 것일 수도 있겠지만, 영적인 세계에서 그리고 사실적으로 그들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졌고, 그들의 영혼의 부르짖음이, 그들의 갈급함의 부르짖음이, 그들의 고통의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졌고, 그리고는 그것이 사도 바울에게 역사한 거죠. 사람들은 여전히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자주 쉽게 나누는 표현일지 모르겠는데요, 어, 사람들이 다 그냥 뭐 그럭저럭 괜찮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조금만 이렇게 커튼을 열고 예, 그들을 예, 이렇게 안을 들여다보면 그들 안에 뭔가 이렇게 혼란이 있고 공허가 있고 그리고 상처가 있고 그리고는 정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는 답답함과 눈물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정말 그들 깊은 속에 공허와 갈증이 있는 것들을 이제 좀 더 깊고 친밀한 관계가 되어지면 그들 속에 있는 것들을 드러내며 얘기하는 것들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결코 채워질 수 없는 깊은 구덩이가, 깊은 공간이 사람에게는 누구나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만으로 만족되어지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담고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하나님의 지혜를 담고 하나님의 열정과 부르심을 담는 영광의 그릇으로 창조되어졌기 때문에 이 영광의 그릇 가운데 이 내용이신 하나님을 담을 수 없다면 우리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이제 어려움을 겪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뭐 감정적으로나 삶 가운데서는 그래도 뭐 무난하게 또 뭐 괜찮게 살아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깊은 속에 그 영적인 부르짖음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반응할 필요가 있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들로부터 들려오는 소리는 그들을 도와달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들은 입으로는 다른 말을 하지만 그들의 심령은 우리가 그들에게 좋은 소식 나누어 달라고 부르짖습니다. 당신은 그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손가락으로 밖을 가리키십시오. 이 부르심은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영혼들, 즉 밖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밖으로부터 그들은 부르짖고 있습니다. 모든, 나아가서는 모든 피조물들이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우리가 아들다운 아들로 성장하기를, 그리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나눠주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탄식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부르심을 기억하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삶에서 부르심을 듣고 즉시 반응을 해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위, 아래, 안, 밖으로 가리키면서 이 네 가지 부르심을 반복하십시오. 위, 아래, 안에, 밖으로부터의 부르심이 있다. 부르짖음이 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나누도록 훈련하는 성공적인 훈련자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이 복음의 소식을 빠르게 전파할 수 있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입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T T F라는 것은 나 혼자만 말씀을 좀 가르침 받고 아 그렇군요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그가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나눌 수 있도록 격려하고 세워주고 또 그가 또 다른 사람, 여기 보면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디모데가 충성된 사람들에게, 또 충성된 사람들이 또 다른 성도들을 제자로 삼고 그들을 격려해서 파송하도록 만드는 것. 그렇게 할 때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하나님은 너무나 원하시는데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역자로 통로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복음을 나누고 새로운 그룹을 시작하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가족과 친구들과 복음을 나눔으로써 적어도 하나의 새로운 그룹을 시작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놀랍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들이 성전에 모일 뿐만 아니라 집에서 모였고 그리고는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나눴다는 것, 때로는 집으로 초대해서 나누기도 하고 그들이 또 다른 집에 모여서 또 그들과 함께함으로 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여졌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더 알길 원하는 사람들이 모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을 향하고 그들에게 복음의 신성한 영향을 끼침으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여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고 또 우리가 우리가 함께 살아내야 될 교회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먼저 영혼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가 만났던 그 하나님, 또 내가 경험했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들, 그것을 통해서 내 삶에 변화된 부분들을 이제 그의 필요에 따라서 간증을 나누고, 그리고 T T4T 일과를 그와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찾는 것입니다. 만나자마자 그렇게 할 수 없겠죠. 먼저 마음에 품고 복음의 문이 열리도록, 그가 들을 수 있는 이 눈과 귀가 열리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주시는 감동이 있을 겁니다. 물론 감동을 따라서 나눴지만 안 되던데요, 그게 아니라 한번 금이 갈 수 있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서 나눌 때 또 한번 금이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임상적으로, 뭐 이건 진리는 아니지만 임상적으로 한 일곱 번에서 열 번, 뭐 보통 한 일곱 번이라고 얘기합니다. 일곱 번 만나서 세 번 복음을 나누게 되면 어, 많은 사람들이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님으로 영접한다는 그런 임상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한 일곱 번에서 한 열 번 정도는 친밀한 교제의 시간들을 갖고 거기서 또 주님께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어, 간증을 나누기도 하고 말씀을 전해주기도 하고 또 직접 T T4T 일과를 나눌 수 있는 기회도 받고, 어, 아니면은 이제 새로운 피조물 전도지라는 조그마한 전도지를 가지고 그에게 또 이제 좀 짧게든 길게든 어, 복음을 나눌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 하게 되면 금이 한 번 가고 또 한 번 금이 가고 또 한 번 금이 가더니 어느 순간 그 두꺼웠던 벽이 무너질 수 있는 거죠. 구멍이 예, 뚫어지고 빛이 비춰질 수 있는 겁니다. 밑에 보겠습니다. 당신은 즉시 하나님께 반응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당신이 이런 일들을 함으로써 당신이 복의 통로가 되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목표라면 목표죠. 우리의 목표라면 목표는 기도하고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리도록 어, 그렇게 하는 것과 사람들이 주님을 믿도록 인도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모셔드릴 수 있게끔 그들을 잘 이끌어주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집에서나 뭐 카페에서나 필요할 수 있는 공간에서 소그룹 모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와 함께 소그룹 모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이것을 가지고 또 동일하게 영혼을 품고 기도하고 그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얻도록 또 이제 기도하다가 또 복음을 나누고 간증하고 복음을 나누고 예수를 믿도록 이끌어주고 또 소그룹 모임을 시작하고 또 소그룹 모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또 그렇게 이렇게 하는 이게 훈련자들을 위한 훈련들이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T four T의 가장 중요한 뭐 핵심 실행 내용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 세 가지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이거는 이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반응하고 훈련되어질 필요가 있는 내용인 것입니다. 아, 이걸 제가 어떻게 해요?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했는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저희들보다도 뭐 여러 가지 지식적인 부분들에 있어서나 그리고 정보적인 부분에 있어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열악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을 텐데 그들 그렇게 했습니다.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살아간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많은 자료들이 있고 또 체계적인 뭐 여러 가지 또 정보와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훨씬 더 잘할 수 있겠죠. 그들과 우리 사이에 어떤 뭐 차이들이 있다면 크게 이제 두 가지겠죠. 아마 기도에 대한 헌신이라든지 그리고 복음에 대한 열정과 확신이라든지 뭐 이런 어떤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저희들이 더 잘할 수 있는 많은 좋은 조건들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손가락을 한번, 예, 웬 손가락질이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자, 위로부터의 부르심, 하늘로부터의 하나님의 부르심이죠.
위로부터의 부르심,
자, 밑으로부터의 부르심, 그건 지옥에서 절대 이곳에 오지 않도록 도와달라고, 예, 지옥으로부터 부르심이 있는 거죠.
밑으로부터의 부르심,
그 다음에 안으로부터의 부르심, 예, 내 안으로부터 정말 나의 이 본성이, 예, 또 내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열정과 어, 부르심이 그렇게 밀어내는 거죠.
안으로부터의 부르심.
그리고요, 밖으로부터의 부르심, 예, 정말 갈급하고 공허한, 상처받고 부르짖는 영혼들의 그 고통 가운데 우리가 반응해 주기를 그들이 부르짖고 있습니다. 음, 이런 부르심의 반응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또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구원의 은혜들을 누리며 그들의 삶이 변하고 그들의 가정이 변하고 그들의 인생이 신성한 운명 안으로 들어와서 복음의 영향력에 또, 또 다른 통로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받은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이 복음에 대한 주님의 마음을 더욱더 품기를 사모하고 또 위로부터 안, 아래로부터 안으로부터 밖으로부터 오는 이 부르심에 반응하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게 보여주시고 내게 감동을 주시는 영혼들을 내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들을 내가 안테나를 켜고 붙잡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삶의 현장에서 그들을 계속 이, 이 T four T 교재를 통해서 양육하고, 그리고 때로는 그들을 또 셀에 초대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또, 또 그들을 훈련시켜서 또 현장으로 또 나아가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내 삶에 일어나기를 내가 기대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